요리사가 아닌 일반인이 만드는 현실감 있는 음식. 안녕하십니까, 강고집 유튜브 채널 강작가입니다. 보통 요리 프로 보면 뭐 이게 비법이다, 이게 숨겨진 맛의 비책이다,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앞집 아저씨가 그냥 퇴근해서 손 씻고 만들 수 있는 음식, 뒷집 아줌마가 잠깐 보면 저거 뭐 저렇게 저렇게 따라가면 되겠네, 뭐 그런 음식 나도 만드는데 누구나 뭐 할 수 있습니다. 저 산적 같은 놈이 만든 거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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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요 정도 생각만 드시다면 저는 제 할 일을 다 한 겁니다. 우리나라 음식은 참 비유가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전어 굽는 냄새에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 불 끄고 먹어야 더 맛있다는 뭐 복숭아, 뭐 기와집 팔아먹는다는 이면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음식은 문 잠궈놓고 먹는다는 가을 아욱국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욱 된장국입니다. 제대로 된 아욱국을 먹으면 한 숟가락 탁 먹으면 아우, 이 맛이 아우. 그래서 아욱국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뭐 그냥 제 잡설입니다. 예, 간단하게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아욱이 들어가고요, 마늘, 양파, 청양고추 살짝 한 개 들어갑니다. 호박, 두부, 된장, 고춧가루 약간 들어가고요. 그리고 강고집 국물팩, 구운 새우가루, 구운 표고버섯 가루가 들어갑니다. 꼭 알아두셔야 될 거는 강고집 국물팩, 가장 기본 국물팩입니다. 저도 이걸 제일 먼저 먹었었는데 이걸 먼저 우려낸다는 것과 아욱이 이렇게 보면 억센 부분이 있습니다. 뒷부분이 되게 이렇게 끝부분이 되게 억셉니다. 요거는 살짝 잘라서 그냥 과감하게 버려주십시오. 그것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스레인지에 불을 올리고 물을 보통 여기는 800ml 정도의 한 포를 넣으라고 하는데 저는 좀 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500을 넣고 요거 한 포 넣습니다. 요거 하나 넣고 불을 켜고 중불에 한 10분 정도 끓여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음식을 만들 때는 강고집 국물팩이나 구운 가루를 한 가지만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만들 음식은 세 가지를 사용할 겁니다. 기본 국물팩이랑 구운 새우가루가 들어가고 구운 표고버섯 가루가 들어갑니다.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결론은 무조건 맛있다는 겁니다. 자, 구운 새우가루 이 효능은 뭐 다들 뭐 아실 거고, 이거 맛있고, 구운 표고버섯 가루 당연히 맛있죠. 여자로 치면 이쁘고 날씬하고 성격 좋다 뭐 이런 거예요. 그냥 다 갖췄다는 거예요. 무조건 맛있다는 겁니다. 자, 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욱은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억센 부분 제외하고 과감하게 그냥 버리겠습니다. 저는.
참 옛날 분들은 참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뭐 가을에 뭐 아욱국이 얼마나 맛있었으면 문 잠가놓고 몰래 먹는다는 얘기까지 나와. 이거 뭐 비싼 것도 아닌데. 가을 아욱국은 정말 맛이 있어요. 양파 좀 넣어야죠. 호박도 좀 들어가야지. 호박은 요만큼만 넣읍시다. 자, 호박도 넣고 나중에 마늘 넣을 거고, 고춧가루 나중에 색깔 살짝 내고. 아, 청양고추는 이게 맵던데 하나만, 그래도 하나는 넣어야 될 거죠. 안 넣으면 또 섭섭해. 또 약간 뭐 이 정도면 뭐 기본이 다 된 겁니다. 파 안 썰었네. 10, 9, 8, 7, 6, 5, 4, 3, 2, 1. 아이, 또 감독님 또 왜 이러셔. 아, 미치겠네. 아, 뜨거라. 죽인다. 온 맑은 육수 너 참 아름답다. 아욱을 넣으며 너 더욱 찬란해. 여기까지 할게요. 에이. 아이, 그만 꺼, 꺼, 꺼. 아이, 감독님. 아이, 진짜. 아이, 진짜 별걸 다 시켜. 어쨌든 맛있습니다. 이거 뭐 100% 이거는, 와, 이게 그냥 뭐 어떤 냄새가 나냐면, 어릴 적에 엄마가 뭐 국수 삶아주고 그럴 때 그냥 멸치 삶은 그 이렇게 멸치 건져내면 그건 딱 그거예요. 뭐 단 거 없어요. 그냥 된장 먼저 풀겠습니다. 아유, 된장 그냥 슈퍼에서 파는 거예요. 그냥 된장 한 숟가락 그냥 넣겠습니다. 얼마나 짠지 몰라가지고, 어? 야, 이 된장 안 풀리네. 집 된장하고 좀 다르네. 그냥 대충 된장 풀겠습니다. 육수를 끓였으면 그 다음부터는 간단합니다. 모든 재료를 때려넣고 끓인다. 뭐 이거죠. 얼마나 간단해. 뭐 이걸 먼저 넣어놨는데, 에이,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다 때려넣고 끓이면 돼. 자, 끓여보겠습니다. 자, 막 넣어요. 아욱도 넣고 호박도 넣고 마늘 넣어줘야지. 마늘 딱 썰어놓은 파도 넣고 듬뿍 파도 넉넉하게 넣습니다. 네, 넉넉하게. 아, 이건 아주 그냥 냄새부터가. 자, 두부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래도 딱 넣어줘야지. 그렇지. 두부 안 넣으면 안 되지. 예, 저는 아니죠. 자, 고춧가루 약간 색깔 내기 위해서 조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넣어야 됩니다. 표고버섯가루와 구운새우가루. 다른 재료 다 넣습니다. 두부를 넣기 전에, 자, 한번 싹 끓어오르죠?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표고버섯가루. 이거 과감하게. 이름 준혁? 준혁아! 넉넉하게 두 숟갈, 넉넉하게 두 숟갈. 그래. 자, 표고버섯가루 딱 넣습니다. 이 표고버섯가루가 넣으면 이 다시마 가루와 비슷하게 감칠맛이 납니다. 자, 구운 새우가루는 거의 다 됐을 때 넣습니다. 자, 요거 한 숟가락만 딱 넣겠습니다. 죽인다. <laughs> 그냥 넣자. 두부 넣고, 자, 그리고 청양고추 맵던데 반만 넣을까? 저 반만 넣겠습니다. 이거 맵더라고요, 저는. 끝났습니다. 뭐 평상시대 같으면 불 줄이고 뭐 여보 밥 먹어 이러고 이제 밥상 차리겠죠. 밥을 또 와서 딱 같이 한 그릇 딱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밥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평범하게 먹을 수 있지만 가장 질리지 않는 뭐 그런 비주얼입니다. 뭐 이거 항상 봐왔던, 집에서 항상 보던. 야, 이거 아우, 질려서 아우, 국이라 그러니까 질리지 않고 그렇다고 확 튀지도 않습니다. 그냥 딱 드시면 아, 속 편한 맛이구나. 역시 기본 베이스가, 야, 이게 기본 베이스가 벌써 쫙 깔려 있고 거기다가 아욱이 들어가고 된장이 풀리고 활용 점점 막 구운 새우가루가 쫙 뿌려지면서 표고버섯 가루로 쫙! 뭐 이거 뭐 게임 끝났지 뭐. 이게 맛이 없겠어. 한국 사람 이게 싫어하는 이게 한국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밥 말아 먹어야 되나?
오늘 만든 요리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재료는 아욱, 마늘, 양파, 청양고추, 호박, 두부, 된장찌개. 아니, 된장찌개? 아니요, 된장, 고춧가루, 강고집 국물팩 기본형입니다. 그리고 구운 표고버섯가루와 구운 새우가루가 들어갑니다. 조리 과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고집 국물팩으로 우려낸 육수에 된장을 풀고 마늘, 양파, 호박, 아욱 쫙 넣고 그냥 뭐 다 넣고 그냥 끓입니다. 그리고 고춧가루와 청양고추를 넣고 구운 표고버섯 가루, 구운 새우가루를 한 티스푼, 1티스푼 조금씩 넣고 기호에 따라 더 넣어도 되겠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아! 잊지 마십시오. 빨리 가서 문 잠그고 몰래 드셔야 합니다. 가을 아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음식이 아닌 음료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니 무슨 뭘 또 음료를 뭘 만들려고 저러나. 그냥 제 스타일대로 만들어 먹는 음료입니다. 따라해 보시면 오호, 요런 것도 뭐 요런 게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